스타트. 자, 이제 이십 번 사전식을 일단 알아보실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팔의 세제곱근을 구하라. 세제곱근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거꾸로 읽어보면 돼요. 봐. 세제곱에서 어떤 수를 세제곱에서 팔이 되는 수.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 어떤 수를 세제곱에서 팔이 되는 수. 이렇게 쓰면 돼. 세제곱에서 팔이 되는 수. 거꾸로 쓴다. 자, 두 번째, 예를 들어서 y equal y equal x 세제곱, y equal x 오제곱, y equal x 칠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라. 이렇게 하면 x 세제곱 그래프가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면 돼. 그리고 y equal x 제곱, y equal x 네제곱, y 육제곱, x 육제곱 이런 거는 x 제곱하고 그래프가 똑같아요. 이런 식의 일단 사전식을 가지고 갈게. 자, 보자. 자연수 n이 이부터 십 사이에 있어. 이거는 일일이 다 써보면 돼. 이부터 십까지 다 쓸 거야. 그리고 이놈의 n제곱근 중. 그러면 거꾸로 보자. 봐봐. 자, n제곱근. 거꾸로 봐봐. 자, 어떤 수를 n제곱해서 얘가 되는 수야. 그럼 어떤 수를, 어떤 수를 봐봐. 어떤 수를 n제곱해서 얘가 된단 말이지. 얘 바로 인수분해 할게. 엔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칠이 된다. 어떤 수를 n제곱해서 얘가 되는 수. 그 수가, 그 x가 말이지, 음의 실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n의 합을 구하라. 하면 요 놈이 음의 실수가 되래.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그지? 아직은. 자, 그런데 여기서 자연수 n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일 번, 일 번 뭐다? n 일부터 넣어볼게요. n 일부터 넣어볼게. 자연수니까. 일부터 안 되네. 이부터네, 그지? 미안. 자, 이부터 넣어볼게. 이부터 넣어보면, 여기 넣어봐봐. x를 제곱해서 뭐가 된다? 이 넣고 넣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니까 오가 되지. 자, 그러면 x제곱에서 오가 되는 수야. x제곱에서 오가 되는 수라고. 자, 그러면 이걸 그래프로 그릴게. 자, 그래프 어떻게 그릴 거냐면, 자, 봐봐. y는 x제곱, y는 오를 그릴 거야. y는 x제곱 이거 그렸지? 그리고 y는 오 그린단 말이지. 했을 때 만나는 그 x값이 음의 실수가 이 x값이 n제곱근 중 이, 이 n제곱은 x값이야. x값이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뭐 n 있는가? 가능하잖아 이게. 맞지? x값이 음의 실수 가능해요. 빨간 점. 그래서 얘 된다. 되는 거 다 동그라미 칠 거예요. 두 번째, n이 삼일 때, n이 삼일 때, 그리고 n이 삼을 넣으면 얘가 영이 돼요. 영이 되는 거 같이 적을게. n이 삼 또는 칠일 때. 그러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일단 x 세제곱, x 세제곱에서 삼이 되는 수. 맞지? 아니면 아니다. x 세제곱에서 뭐가 된다? n 삼 넣으면 영이 되, 되거나 아니면 또 칠 제곱이면은 x 세제곱에서 x 칠 제곱에서 뭐가 된다? 영이 되잖아 이게. n에 칠을 넣으면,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그래프 자체가 똑같지? 홀수 차면 이렇게 생겼어. 요거 equal 영, y equal x 세제곱, y equal 영하고 같이 그리면 x축이야. 그래서 만난 이 점이 영밖에 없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둘 다 아니야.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그 다음 세 번째 봐봐. 세 번째 n 삼 넣고 n 사 넣어볼게. n 사 넣으면 n 사 넣어보면 자, n 사를 넣으세요. 잘 넣으면 x 네 제곱 했을 때 네 제곱 했을 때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지, 그죠? 자, 그러면 이것도 그린다. 똑같이 계속 그리면 돼. 자, x 네 제곱 그래프. 그리고 또 뭐다? 그리고 x equal 마이너스 삼, x, y equal 마이너스 삼 그리면 만나는 지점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도 아니야. 만나는 지점이 x 좌표가 맞지? 음수인 애를 골라내면 돼요. 자, n이 오이면 어떻게 돼? n이 오이면 자, x의 오 제곱이 뭐가 된다? n에 올라봐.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오, 마이너스 이가 되지? 맞나? 아닌가? 오 빼기 삼 이 맞고 오 빼기 칠 마이너스 이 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 얘도 그래프를 그릴 거야. 요렇게 그리면 오 제곱이니까 홀수차 그리는 거 똑같단 말이야. 자, y equal y equal 마이너스 사, 여기 y는 마이너스 사. 만나는 지점 음수 되지? 봐봐, 이 점 되잖아. 그러니까 얘도 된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n이 육일 때 가볼게. n이 육일 때 x의 몇 제곱? x의 몇 제곱? 육을 여기 넣어. x 육 제곱이 육 제곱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 삼이 돼. 그러면 x 육 제곱 그래프는 x제곱 그래프하고 똑같아요. 요거랑 요거랑 y equal 마삼 안 만나지, 그지? 안 만나니까 만나는 지점이 없어. 자, 여섯 번째 n equal 칠일 때는 여기 했잖아, 그지? 이렇게 n equal 팔일 때도 갈게. n equal 팔일 때 연락이 맞네. 자, n equal 팔일 때면 x의 팔 제곱이 x의 팔 제곱이 뭐라고 한다? 팔 제곱이 자, 오 곱하기 일하고 같은 거, 같은 거지. 그럼 오가 된다. 팔 제곱은 제곱의 그래프 같아. 팔 제곱하고 y equal 오하고 만나는 지점 여기 있잖아, 그지? 이 만나게 돼요. 이 음수가 만나게 돼. 그러니까 얘도 된다. 자, 그 다음 또 뭐 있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n이 구일 때. 구일 때 이렇게 쭉쭉 해보면 돼. 삼 단계니까 쭉 노가다야. 자, x에 구 제곱 했을 때 뭐가 된다? 육 곱하기 이가 된다. 십이가 된단 말이지. 홀수차니까 똑같이 이렇게 그려. 이거랑 십이랑 양수 쪽에서 만나지. 그러니까 얘 아닌 거야. 양수 쪽에서 만나니까 아닌 거야. 그 다음에 자, 자, n이 십일 때, 마지막 n이 십일 때야. n이 십일 때까지잖아, 그지? n equal 십일 때야. 그럼 n equal 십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n equal 십이면 자, x 십 제곱이 x 십 제곱이 자, 뭐지? 칠 곱하기 삼이 되겠네. 이십일이다. x 십 제곱 그래프도 제곱 그래프 같아. 이렇게 y equal 이십이라고 만나면 만나겠다, 그지? 요즘에서 만나네. 자, 그러면 얘도 돼. 음수에서 만나잖아. 그러니까 지금 동그라미 치네. 합을 구하라는 것 같아. 모든 n의 합. 그럼 이 더하기 오 더하기 팔 더하기 십 하면은 이십오가 되겠네. 답은 이십오가 되겠네. 답은 이십오. 답은 이십오가 된다. 답 이십오. 맞지? 답 삼 번이에요. 답이 삼 번이다. 오케이, 맞아. 그 다음 문제. 자, 오늘 일 번, 이 번까지만 할 거야. 왜냐면 좀 큰 거 없거든. 십칠 번까지 있거든.
자, 자, 문제는 자, 자, 우리 중삼들을 위해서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중삼들을 위해서 놓친 거 좀 유명하다. 자, 선생님 삼 번입니다. 자, 일 번 연습 여기서 이거 어렵게 할게요. 자, 자, 지금은 길이가 통과하는 직선이고, 자, 이렇게 직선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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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피에이에이치, H는 여기 수선을 내린 거야. H, 피에이에이치 넓이 구하래, 넓이 구하래, 넓이 구하래. 자, 넓이를 구하니까 이의 P분의 Q제곱 더하기 삼의 R제곱이다. 자, 이번 문제, 이번 문제 사전지식 두 개만 갈게요. 봐, 사전지식. 자, 에이비씨 있다면, 에이비씨가 있다면, 봐봐. 직각삼각형에서 마주보는 A변, B변, C변 있어요. 자, B가 바라봤을 때 이, 이 A가 바라보는 게 높이거든. 이 높이 B는 말이지 사인 요소예요. 사인 요소이기 때문에 B변 곱하기 C 곱하기 사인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알겠지? A는 밑변이거든, 그지? 밑변은 코사인 요소야. 그래서 이 밑변은 말이지 밑변 곱하기 코사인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 이거 좀 알아놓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그냥 일반적인 삼각형 중삼 때 배웠는데, 그지? 일반적인 삼각형에서 넓이는 말이지, 넓이는 이분의 일 반드시 쓰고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B, 이가 B, 여기가 낀가 공식 알아놓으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넘어갈게. 자, 이 삼각형 넓이 구하래. 넓이 구하라면 어떻게 우리가 구할 거냐면, 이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말이지, 낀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요 변의 길이를 일단 알면 될 것 같다. 어느, 어느 변? 에이에이치 길이. 에이에이치 길이, 길이 금방 한 거요. 그지? 밑변은 어떻게 된다고? 밑변은 C 코사인 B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밑변 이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코사인 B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코사인 B가 될 거고, 그럼 전체적인 넓이는 어떻게 될까? 전체적인 넓이는 자, 이분의 일 반드시 쓰고요. 이분의 일 요거 요거 맞지? 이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금방 한 요거 둘러싸인 이의 사분의 일 제곱 곱하기 코사인 B, 그지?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사인 세타가 될 거야. 자, 사인 세타가 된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보니까 필요한 게 두 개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해? 코사인 B랑 세, 코사인 B, 다시 말하면 코사인 세타지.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가 필요해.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자, 일단은 정리해야 될 게 요거, 요거부터 좀 간단하게 해놓을게. 첫 번째 말고 오십사의 삼분의 일 제곱. 오십사의 삼분의 일 제곱은 오십사는 이십칠 곱하기 이거든. 그래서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 해서 얘만 좀 일단 먼저 간단하게 해놔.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되잖아, 그죠? 이렇게 해놓고 첫 번째 과정, 첫 번째 과정. 자, 코사인을 구해야 돼. 크게 보자. 크게 이 삼각형 크게 봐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말이지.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이야. 빗변분의 직각을 마주보고 있는 요 변. 여러분 오십사의 삼분의 일 제곱. 빗변분의 빗변이 저기 있네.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으로 쓸게. 오십사의 삼분의 일 제곱 빗변분의, 자, 밑변이야, 그지? 코사인은 밑변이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네. 그러니까 약분이 돼요. 그래서 삼분의 일이 되잖아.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일이 나왔어. 그러면 여기다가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한번 해봐. 빗변분의 밑변 하면 여기는 피타 써. 피타. 피타고라스 쓰면 루트 구 빼기 일이니까 루트 팔이잖아, 그지? 루트 팔. 루트 팔은 이의 세제곱이고 루트에 얘는 이의 이분의 삼 제곱으로 쓸게. 자, 이렇게 되면 사인 세타 값이 나와요. 사인 세타 값이. 사인 세타 값은 빗변분의 높이잖아, 그지? 그래서 삼분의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 돼. 얘를 다시 한번 옆으로 펼쳐서 적으면 이의 이분의 삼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될 거야. 자, 얘를 이 두 개를 말이지 이 속에다가 넣을게. 넣으면 자, 이거 두 개 먼저, 어, 이 세 개 먼저 계산 좀 할까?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될 거고 이의 얘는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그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의 삼분의 이 제곱 빼기 일 하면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되겠네. 곱하기 코사인 세타 어디 있어? 아까 삼분의 일이었지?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쓸게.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사인 세타 어디 있어? 여기 좀 복잡하네. 이의 이분의 삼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그렇게 하면 이게 몇 제곱이야? 봐봐. 이 친구들 여기 있네. 자, 통분해야겠다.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이 제곱 더하기 육분의 이거 육분의 구 제곱 되겠네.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될 거야. 그러면 이의 육분의 칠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 자, 나왔지 이제? 여기 비교하면 되지, 그지? P는 그러므로 P는 육이고요. Q는 칠이고요. R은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더하면 뭐가 된다? 십일이 된다. 십일이 된다. 여기까지.